네, 안녕하세요. 디지털 배움터 강사 강유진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어, 쿠브라는 앱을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요즘 식당 가실 때 백신 패스나 이런 것 때문에 꼭 큐알코드를 인증하고 들어가시잖아요. 그걸 할 수 있는 앱을 한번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스마트폰에 쿠브라는 앱을 설치하셔야 되는데요. 스마트폰에 먼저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가셔야 돼요. 플레이스토어에 가시면 앱을 설치할 수가 있는데요. 혹시 내 스마트폰에 플레이스토어가 홈화면에 없어서 안 보이시는 분들은 스마트폰을 위쪽으로 쓸어 올리시면 검색창이 나와요. 거기에다가 스토어라고 검색을 하시면 플레이스토어가 바로 보이실 거예요. 플레이스토어를 먼저 한번 열어보고요. 여기에 검색창에다가 이름을 쿠브라고 검색을 하실 거예요. 쿠브라고 검색을 하시면 파란색으로 질병관리청이라고 보이실 거예요. 요거를 선택하고 들어가시면 먼저 초록색 버튼으로 설치 또는 열기라고 나오실 거예요. 설치가 나오신 분들은 아직 설치가 안 돼 있는 거니까 설치 버튼을 누르고 잠시 기다려 보시면 자동으로 설치가 다 완료된 다음에 이렇게 초록색으로 열기라는 버튼으로 바뀔 거예요. 자, 열기라는 버튼이 보이시면 선택하시고 앱을 열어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플레이스토어에 가셔서 쿠브 앱을 설치해 보셨는데요. 이제 쿠브 앱을 한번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언어 설정이 되어 있는데 자동으로 한국어라고 되어 있을 겁니다. 다음 버튼 눌러주시고요. 자, 국가 및 지역도 대한민국으로 선택됨이라는 파란색 글자 확인되실 거예요. 자, 확인 버튼 눌러주시고요. 여러 가지 개인정보에 대한 설정이나 이런 부분들이 나오는데요. 건너뛰기 해주셔도 좋고 다음 버튼 눌러서 어떤 항목들이 있는지 확인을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카메라에 대한 접근 권한이 나오는데요. 이게 반드시 확인이 되어 있어야지 우리가 앱을 스캔했을 때 큐알코드 인증을 하실 수가 있어요. 자, 확인 버튼 누르고 개인정보 수집에도 동의하고 확인하겠습니다. 그래서 비밀번호를 잊어버리시면 안 되고 여섯 자리 비밀번호를 똑같이 두 번 열러서 설정을 해주시고요. 저는 생체 인증은 나중에 할게요. 자, 이렇게 모든 설정이 완료되었습니다 라고 나와 있으면 이제 가장 기본적인 설정은 완성이 된 상태고요. 확인 버튼을 한번 눌러볼게요. 먼저 본인 확인을 해주셔야 돼요. 자, 본인 인증하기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다음 버튼을 눌러주시면 자, 나이스 인증하고 간편 인증이 있을 거예요. 나이스 인증을 눌러주시고 다음 버튼을 눌러줄게요.
자, 스마트폰의 휴대폰 본인 확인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가입하신 통신사 선택하시고 전체 동의 눌러주신 다음에 아래쪽에 보시면 패스로 인증하기가 있고 문자로 인증하기가 있어요. 문자로 인증하기로 넘어오시면 자, 이제 여기에다는 본인 이름은 자동으로 나올 거고요. 여기에 주민등록번호하고 뒤에 성별 구분까지만 넣어주시고 이 확인 버튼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휴대폰으로 문자가 하나 올 건데 그 문자 여섯 자리를 여기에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여섯 자리를 넣어주시고 인증 확인 눌러주시면 본인 인증을 완료했습니다 라고 초록색 체크 표시가 나오고요. 네, 여권 정보 연동하기 이런 부분이 있는데 이런 부분들은 체크하지 않고 그냥 확인 버튼 누르고 위쪽에 보시면 공지사항이 뜨고 있는데요. 나의 코로나십구 각종 증명서라는 게 보이실 거예요. 그거 파란색 버튼 발급 및 업데이트를 눌러볼게요. 자, 확인 밑에 다음 버튼 눌러주시고요. 질병관리청에 제공되는 정보입니다. 이런 부분이 나오네요. 자, 그러면 내 이름하고 생년월일을 제출하기 버튼을 눌러서 질병관리청에다 한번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증명서가 발급되었습니다. 라면서 세 건이 발급이 됐다라고 나오네요. 저는 백신을 삼 차까지 맞았기 때문에 세 건이라고 나오는데요. 본인이 맞으신 횟수에 따라서 두 건이 오는 경우도 있겠죠. 확인 버튼을 눌러주시면 자, 이렇게 파란색으로 최종적으로 예방접종 증명서가 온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앞으로는 쿠브라는 앱을 먼저 여신 다음에 이 화면에서 큐알 체크인이라는 이 동그란 버튼을 누르시면 이제 우리가 큐알코드 인증을 하실 수 있는 준비가 완료됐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이제 큐알 체크인을 눌러주시면 화면에 큐알 표시가 나올 거고요. 요거를 인증하고 들어가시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쿠브 앱을 한번 설치해서 정보를 불러오는 거 확인해 보셨고요. 우리 생활의 일상에 가장 기본이 되어 있는 게 요즘 큐알 체크인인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쿠브 앱을 통해서 편리하게 접종 정보를 확인해 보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